지드래곤 무대 뒤에서 쓰러졌대. 진짜 걱정돼 죽겠어. 오늘 이십 일 지드래곤이 공식 채널에 아프지마 도토잠보랑 글이랑 같이 소파에 누워있는 사진 올렸는데 팬들 다 심장 철렁했잖아. 정준하 유행어 따라한 거긴 해도 진짜 아파 보이더라. 사진 보니까 무대 끝나고 완전 지친 얼굴로 소파에 누워서 잠들었더라고. 하얀 타월 둘둘 감고 퍼플 머리에 주황 양말까지 평소처럼 힙한데 그 눈밑 피로감이 너무 걱정됐어. 얼마나 힘들었으면 저렇게 뻗었겠냐고. 이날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에서 월드투어 했대. 월드투어 일정이었는데 팬들 반응은 몸 좀 챙겨요. 지디 유유부터 무대 뒤도 사랑스럽다까지 난리였어. 근데 팬심 다 떠나서 진짜 몸 좀 챙기면서 하자 지디야. 지금도 아시아 여러 나라 돌면서 투어 중이라 바쁜 거 알지만 건강이 제일 중요해. 우리 도토잠보 아프지 말고 무사히 다녀와줘. 무대 위에서도 무대 뒤에서도 빛나는 지디, 그러니까 더더욱 건강하자. 팬들 마음도 함께 쉬게 해줘.